육백칠십오 마리의 동물들을 삼백육십오 일 무료로 볼 수 있는 곳이자 놀이공원까지 붙어 있어서 어린 시절 소풍 때 많이 갔던 우치동물원이 더 발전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일정 짜주는 여행 일자여행입니다. 오늘의 장소인 우치동물원은 광주 북구 우치로 육백칠십칠에 위치한 우치공원 안에 위치해 있으며 구십육만 평의 대규모 녹지공원과 동물원, 놀이공원이 함께 조성되어 있어 연중 무휴로 운영되며 운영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이며 입장 마감은 오후 다섯 시인데요. 우치동물원 입장료는 놀랍게도 무료라서 이 점이 가장 큰 장점으로 다가왔고 누구나 부담 없이 방문할 수 있는 곳이랍니다. 주차장은 우치공원 공영주차장을 함께 사용하는 방식으로 운영되며 소형 기준 다섯 시간 천 원이고 다섯 시간 이상 있으실 분들은 선불로 결제하면 천사백 원에 이용할 수 있어서 선불 결제하시고 마음 편히 우치동물원을 이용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광주 우치공원 정문에서 우치동물원까지 도보로 입장이 가능하지만 꽤 안쪽에 있고 오르막길이라 이 방법은 진짜 비추천해드리고 일자 여행의 입장 추천 방법으로는 바로 패밀리 열차를 타고 입장하는 건데요. 패밀리 열차는 정문 매표소에서 천 원에 편도표를 끊고 탑승할 수 있으며 더운 날이나 노약자, 어린이 동반 가족에게 매우 유용하고 탈 때부터 약간의 테마파크 분위기를 미리 맛볼 수 있어 탈 때부터 설렘이 느껴지더라고요. 왕복권은 판매하지 않으니 다시 돌아가실 때에는 이곳에서 표를 끊고 돌아가시면 됩니다. 우치공원 동물원을 제대로 즐기려면 동물원 입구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이동하는 루트가 가장 효율적인데요. 야생동물들은 더위를 피해 그늘에 숨거나 낮잠을 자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이른 시간에 오른쪽부터 도셔야 움직이는 야생 친구들을 좀 더 만날 수 있답니다. 저는 쭉 오른쪽으로 걸어서 첫 번째 코스로 파충류관을 들렸는데요. 파충류 구역에서는 엄청 커다란 아메리카 악어 친구들과 뱀, 거북이 등 실내에서도 관람 가능한 동물들을 만나볼 수 있어서 날씨가 좋지 않은 날에는 이곳에서 잠시 쉬어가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앞에는 곰사가 있는 게 곰사가 너무 귀엽게 꾸며져 있더라고요. 가까이에서 볼 수 있고 완전 갇혀진 형태가 아니라서 반달가슴곰 친구들에게도 좋은 곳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곰사를 지나 쭉 내려오면 재규어사를 볼 수 있는데 두 마리가 서로 그루밍을 해주고 있어서 너무 귀여웠고 편하게 누워 이렇게 지내는 모습에 야생동물들이 그래도 이곳에서 잘 관리받으며 행복하게 지내는 것 같아 마음이 좋았습니다. 재규어사에서 쭉 올라가면 사자와 호랑이도 볼 수 있으며 벵갈호랑이 부부인 파커와 호순이는 특히 날이 더우면 잘 숨어 있으니 숨바꼭질 중인 파커와 호순이도 자세히 살펴보세요. 사자와 호랑이사를 지나 위쪽으로 올라가면 사슴사와 큰 뿔소사 원숭이사를 볼 수 있는데 큰 뿔소는 나무 그늘에 서 있는 경우가 많고 원숭이는 신나게 활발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자주 관찰되어 이곳도 놓치지 말고 즐겨주세요.
공작도 볼 겸 가볍게 꽁사를 들려주고 왼쪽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서 해양동물과 무플론을 볼 수 있는데 해양동물관에 있는 물범 친구가 작년에 태어났으며 이번에 몰랑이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우리 몰랑이 친구도 꼭 만나보시고 천연기념물 보존관에서는 천연기념물 친구들을 회복 과정과 치료 과정을 볼 수 있어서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코끼리 기린은 어디서 볼 수 있는 거야? 왜 안 나오지? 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꽤 안쪽에 있고 살짝 오르막길을 걸으며 쭉 안쪽으로 길어가시면 제일 먼저 아시아 코끼리를 볼 수 있는데 생각보다 코끼리사가 다른 곳들에 비해 좀 작은 느낌은 들더라고요. 올라오는 길 부지를 조금 코끼리사로 더 터섰으면 아이들이 밖에 있을 때 좀 더 쾌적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마사에는 엄청 자이언트한 우치동물원의 터주대감이었던 하마를 볼 수 있었는데 이 친구가 올해 삼월에 하늘나라를 갔더라고요. 터주대감이었던 이 친구를 더 이상 볼 수 없는 게 조금 마음이 헝하긴 합니다. 캥거루와 얼룩말, 타조, 가족동물사도 있는데 제가 간 날은 캥거루 친구는 보기가 어려웠어서 조금 아쉬웠고 기린 친구는 긴 목 때문에 멀리서도 잘 보여야 하는데 안 보여서 어디 있나 계속 찾아보니 안쪽에서 쉬고 있더라고요. 맹수사 쪽인 오른쪽 구역보다 왼쪽 구역은 좀 더 한가로운 느낌이라 평온하게 동물 친구들을 볼 수 있으니 이곳도 꼭 즐겨주세요. 꽤 커서 슬슬 다리가 아플 때쯤 저는 마지막 코스인 열대 조류관과 큰 물새장을 즐기다가 여기 벤치에 앉아 쉬니 너무 평온하고 스트레스와 근심 걱정이 잠시나마 사라지더라고요. 이곳에서 꼭 쉬면서 잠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큰 물새장까지 다 즐겼다면 중앙길로 오면서 나오시면 되는데 여기가 진짜 예쁘니 이 길로 마무리하시면서 돌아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치공원 동물원은 넉넉하게 두세 시간이면 충분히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공간이면서도 놀이공원인 패밀리랜드가 함께 붙어 있어서 하루 꽉 채워 놀기 좋은 곳이랍니다. 일자 여행의 우치동물원 완벽 풀코스로는 입장하자마자 사람 붐비기 전에 먼저 우치동물원을 둘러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해가 뜨거워지는 낮부터 오후 네 시까지는 아이들이 더워서 계속 그늘에서 잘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오전 시간 방문을 추천드리고 일자 여행의 동물원 이동 동선 꿀팁으로는 오른쪽부터 크게 한 바퀴 돌면 더 수월하게 볼 수 있으니 이 루트도 기억해주세요. 열두 시쯤 점심을 먹어줄 건데 예전에는 진짜 먹을 곳이 없었는데 지금은 롯데리아라도 생겨서 롯데리아에서 식사를 해주어도 되고 편의점에서 한강라면도 팔아서 가볍게 한 끼를 해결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간날 너무 더워서 체력 보충 겸 박카스도 얼음컵에 타서 마셨는데 천국이 따로 없더라고요. 점심 해결이 애매한 분들은 점심을 드시고 오셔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오후 두 시부터 패밀리랜드를 이용하면 너무 빡센 거 아니야? 걱정할 수 있는데 광주 패밀리랜드는 대기시간이 아무리 길어도 삼십 분 내외이고 규모도 작아서 네 시간이면 충분히 즐길 수 있는데요. 날이 너무 더운 날이면 물도 살짝 맞아줄 겸 싱싱보트부터 타시고 평상시에는 가장 인기가 많은 카오스 청룡열차부터 즐겨주면 모든 어트랙션 도장 깨기를 목표로 즐겨줄게요.
패밀리랜드는 저녁 시간대가 되면 사람들이 빠지면서 꽤 한적해지는데 저는 이날 혼자 여행을 나온 거라 기념으로 나오기 전에 인생 네컷도 한 장 찍어줬는데요. 광주 패밀리랜드가 박혀있는 인생 네컷 프레임이라 방문객들은 저처럼 사진을 남기면서 추억을 쌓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처럼 여행 온 분들은 송정역에서 저녁 식사를 하시고 마무리하는 게 편하실 텐데 송정역시장 투어도 하면서 맛집에서 식사를 하셔도 좋고 송정역 근처는 떡갈비집도 유명해서 떡갈비를 먹으면 완벽한 하루가 마무리되는데요. 우치동물원과 놀이공원인 패밀리랜드가 하나의 공원 안에 위치해 있어서 이동거리도 짧고 한 공간에서 하루를 알차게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매우 편하게 동선을 짤 수 있어 가족분들께는 오늘의 일정을 더욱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우치공원 동물원에는 학생 친구들이 즐길 수 있는 무료 프로그램이 많더라고요. 그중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동물 생태 해설사와 여름방학과 겨울방학 시즌에 진행하는 수의사나 사육사와 함께하는 야생동물 생태교실 프로그램은 시간이 되면 꼭 참여해보셨으면 하는데요. 우치공원 동물원 사이트에서 사전 예약을 하면 비용 부담 없이 고퀄리티 체험을 즐길 수 있어 아이 동반 가족에게 특히 추천드리며 공식 홈페이지 예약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드리겠습니다. 우치공원 동물원은 단순히 눈으로 구경만 하는 곳이 아니라 직접 참여하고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교육적 장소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깊다고 생각했습니다. 우치동물원은 현재 동물복지 우수에 선정된 만큼 동물복지를 위해 힘쓰고 있는 곳이자 천연기념물 동물치료소로 지정할 만큼 국가가 작정하고 유지하는 곳이라 우치동물원은 다른 동물원과 다르게 노후화도 거의 안 보이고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우치공원 동물원은 무료 입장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일단 놀랍고 동물들의 상태는 전반적으로 건강하고 활발하며 무엇보다도 넓은 부지 안에서 자연을 느끼며 천천히 걸을 수 있는 구조라는 점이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대중교통 접근성이 떨어지는 부분은 분명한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광주 시민뿐 아니라 인근 지역에서도 접근할 수 있도록 셔틀버스나 안내 시스템이 보완된다면 훨씬 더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차가 없다면 방문을 꺼리게 되는 요인이 될 수 있어서 이런 점에서 주말 한정으로라도 하루 일 이 회만이라도 셔틀버스를 운행하면 방문 장벽이 확 낮아질 수 있을 것 같으며 단점을 보완해서 이러한 공공기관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든 곳이었습니다. 우치동물원은 다시 찾고 싶은 곳이자 그리고 누구에게나 부담 없이 추천하고 싶은 그런 장소로 저에게 기억에 남게 되어 많은 분들이 꼭 가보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의 우치공원 동물원에서 추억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보면서 마음 깊은 곳의 소중한 추억을 한 번 더 깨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마음속 어딘가를 살짝 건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한 줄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짜여행은 다음에 더 유익하고 알찬 여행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여행 준비되세요. 안녕!